네, 고공행진하고 있는 주택가격, 이 주택시장의 경쟁이 갈수록 과열되면서 집을 산 바이어 가운데 후회하는 사례 또한 늘고 있습니다. 뱅크레이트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이런 경향은 특히 밀레니엄 세대에서 가장 두드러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주택 구매를 약간 후회한다고 답한 응답자 비중은 나이 스물다섯 살 이상 마흔 살 미만의 밀레니엄 세대의 육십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또 베이비 부머 세대인 쉰일곱 살에서 일흔다섯 살 미만의 주택 구매자들 역시 후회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지난 팬데믹 기간 주택을 구매한 사람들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후회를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 첫 번째 이유로는 비싸게 주고 산 집. 자, 일단 집 보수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응답자 비중이 밀레니엄 이십일 퍼센트, X세대 십칠 퍼센트, 베이비부머 세대 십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밀레니엄 세대 중 특히 더 젊은 층인 스물다섯 살 이상 서른한 살 미만의 불만 비중은 이십육 퍼센트로 최고조를 달했습니다. 아, 둘째로 비싸게 집을 주고 샀기에 mortgage payment 부담이 크다는 것입니다. 자, 이에 따른 모기지 이자율이 아무리 낮아도 경제적 부담으로 자리 잡게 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투자가 아니라는 후회를 하게 되고 비싸게 주고 샀다라는 강한 후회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고공행진하던 주택가격이 하락하게 될 경우 지난 팬데믹 기간 주택 구매를 한 대부분의 구매자들은 자칫 패닉 상태에 빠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 우려가 커질 전망입니다.